정부가 지급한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결제한 뒤 현금 환불을 요구하는 소비자 사례가 잇따르며 자영업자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29일 자영업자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 같은 피해 사례가 속속 공유되는데요. 음식점을 운영하는 A씨는 최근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. 고객이 소비 쿠폰 사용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한 뒤 4만 원 이상 음식을 배달 주문했습니다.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가 음식을 먹자마자 토했다며 환불을 요구한 겁니다. 또 다른 사례도 나왔습니다. 미용실을 운영하는 B씨는 소비 쿠폰으로 미용 시술을 받은 고객이 시술에 불만을 제기한 뒤 거리가 멀어 다시 못 간다며 환불을 요구해 고객 계좌로 돈을 보냈다라고 전했습니다. 이 같은 사연에 네티즌들은 창의적인 진상 손님 사람들 너무 못됐네. 왜 저렇게 사는지 모르겠다 등의 공분하는 모습이었는데요. 문제는 이 같은 소비 쿠폰 현금 환불이 법적 위반 소지가 있다는 점인데요. 보조금 성격을 띠는 소비 쿠폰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행위는 지원금의 목적 외의 사용으로 간주돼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소비자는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지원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반환해야 할 수 있고 판매자 역시 여신 전문 금융법에 근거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 대해 프랜차이즈 산업협회 관계자는 이 같은 현금화 행위가 명백한 사기나 처벌 대상임을 적극적으로 알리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며 정부와 지자체의 대책을 요구했습니다. 지금까지 터졌슈였습니다.